안녕하세요. 아로마입니다. 어, 제가 요즘 목감기가 심해서 조금 힘들었었는데 그나마 오늘은 조금 어, 호전이 돼서 이렇게 영상을 또 찍어 봅니다. 제가 어저께 저희 근처에 있는 하늘빛 다육에 놀러 갔다가 어, 거기에서 어저께 달총님 그 윤자매님하고 하는 실방이 어, 진행되고 준비를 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구경하다가 어저께 어, 거기에서 아이 몇 아이를 입양을 해왔습니다. 이 아이는 어, 푸름이라는 아이인데 어, 굉장히 손톱이 특이하고 어, 엽성이 좋은 아이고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중전이라는 아이인데 얼굴 하나가 이렇게 손톱이 조금 망가지기는 했지만 가운데 속립장은 환엽으로 이쁘게 나올 것 같아서 이 아이를 데리고 왔고요. 그리고 또 이 아이는 팬덤블루라는 아이인데 어, 조금 어, 약간 금기도 보이는 아이 같기도 하고 하면서 이 아이도 데리고 왔습니다. 어저께 이렇게 세 아이를 입양을 시켜서 데리고 왔고요. 지난번에 제가 이제 그 나사장님이죠. 그 오자승부사님 아이를 제가 또 어, 두 아이 입양한 애가 있어서 그 아이를 데리러 갔다가 겸사겸사 어, 구경 가고 또 아라미님도 만나고 또 거기 하늘빛 다육 식구들도 만나고 이렇게 즐거운 시간 보내다가 이렇게 왔는데 이 아이들을 어, 제가 굉장히 득템을 한 것 같습니다. 이쁜 아이들을 주셔가지고 이렇게 데리고 왔어요. 그리고 오늘 킵장에 와가지고 요 오화 수경이라는 아이가 자구를 네 개를 달았는데 어, 그 자구를 모두 커팅을 하고 집이 너무 큰 집에 있어 가지고 이렇게 조금 작은 집으로 이렇게 옮겨 주었습니다. 그리고 오늘 또 아이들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데요. 조금씩 조금씩 물이 들어 가지고 이쁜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오늘 유독히 제 눈에 뜬 요 썬키스트, 어, 썬키스트가 굉장히 지금 어, 얘가 작년에 겨울에 뿌리를 새로 받아 가지고 이제 안착이 완전히 돼서 이제 이쁘게 자라고 있는데 이 아이 모습이 오늘은 굉장히 눈에 이렇게 쏙 들어오는 거예요. 너무 이쁘게 물들고 로젯도 너무 정말 배추 싸듯이 이쁘게 싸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해봤고요. 그리고 요 니폰마리아, 니폰마리아가 물이 이제 드는 자리, 햇빛 자리에 놨더니 요렇게 붉게 물들어서 이렇게 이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데리고 온 레드 마추피추인데 이 아이가 이렇게 자리를 잘 잡아서 이제 조금씩 살도 찌고 오므라지는 모습을 보일 수 있, 보이는 것 같아서 이 아이가 정말 어, 굳어진 모습, 이 아이가 살이 찐 모습을 제가 본 적이 없어요. 그래서 이 아이를 한번 살을, 살이 쪄서 잘 키워봐야 되겠다는 생각을 해봤고요. 그리고 마추픽추 요 작은 아이 하나 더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제 아이 중에 핑크 크라운인데 대품이에요. 대품인데 이 아이가 이렇게 이쁘게나 물들어서 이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어, 요즘 아이들 모습 보면 손톱도 너무 이쁘고 물도 이쁘게 들어가지고 요즘에 킵장에 오면 아이들 모습 보면서 아유 이쁘게 잘 자라고 있구나, 내려앉는 아이도 없어서 요즘에는 더 이쁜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제가 얼마 전에 데리고 온 요 맥라이징인데 이 아이는 정말 어, 초창기에 굉장히 귀한 아이 맥라이징이에요. 일반 맥라이징하고는 또 조금 다른 느낌이죠. 팔감도 좀 있고 이쁜 아이 이렇게 제가 구경시켜 드립니다. 어, 아이들을 보니까 요즘에 또 자구를 다는 아이들이 있어요. 이렇게 푸인데 이 아이도 이렇게 자구를 내어주고 있고요. 작은데 이렇게 자구 다느라고 아이가 너무 힘들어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그리고 이렇게 작은 아메스티아가 자구가 나오고 있어가지고 힘들어하는 모습이 느껴지는데 자구가 정말 자구를 잘 다는 것 같아요. 엄마에서 커팅을 해가지고 자구가 뿌리를 내리면 자구를 잘 다는 모습이 기특하기도 하지만 때로는 가엽기도 하다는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오늘 제 아이 중에 이 아이가 팡보체 B예요. 팡보체 B인데 요렇게나 똥땡이로 엽성 좋게 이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팡보체가 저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. 이 아이는 팡보체 B고요. 그리고 또 팡보 C도 있고요. 팡보 C. 예, 얘는 팡보 C인데 거의 색감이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. 어느 아이가 팡보체, 팡보체 B, 팡보 C, 또 팡보체 뚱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아, 이름을 또 누가 이렇게 잘 만들었는지 비슷비슷한 이름의 비슷비슷한 아이들은 정말 힘든 것 같습니다. 이 아이도 팡보 C입니다. 팡보 C. 이 아이도 팡보 C인데, 음, 팡보체 B랑 자주빛깔 나는 빛감이 거의 비슷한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봐요. 그래서 제가 이 아이들을 한번 팡보체 B, 팡보 C, 팡보체 뚱, 팡보체 이렇게 다 한번 네 아이를 키워서 비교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요렇게 여기에 있는 작은 아이들은 어, 자구들을 요렇게 키우고 있는데요. 여기에서도 오늘은 눈에 띄는 아이 홍염이라는 아이입니다. 어게인에서 나오는 아이인데 이 아이가 그렇게 그렇게 속색이고 잘 안 자라더니 이제서야 자리를 잡았어요. 온지는 오래됐는데 이제서야 조금 이뻐지는 것 같고요. 이 아이는 마릴리노 자구인데 어, 이제 자리를 잡아서 이뻐지는 모습을 보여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봅니다. 오늘 킵장에 와가지고 이 일 저일에 또 바빴고 정리도 또 좀 하고 그랬는데, 어, 자구들 커팅을 했던 아이들이 있어요. 자구들 커팅한 아이들은, 어, 요 삽목판에다가 제가 계속 이렇게, 어, 심기를 하고 있는데, 어저께 하늘빛다육 사장님께서 요 홍도하고 요 아델라이트 아이를 선물을 주셨어요. 그래서 요 아이를 요렇게 귀한 아이를 선물 주셔서 밭에서 이쁘게 키우려고 이렇게 제가 심어 놓았고요. 그리고 여기에 오시리스라는 아이, 초창기 옛날 아이인데 이 아이도 지인이 선물을 주셔서 이 자리에다가 이렇게 뿌리 내리려고 이렇게 심었습니다. 그리고 요 메데이아, 메데이아라는 아이인데 이 아이도 좀, 음, 없는 아이인가 봐요. 그래서 제 아시는 분이 이 아이를 이름을 붙여가지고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, 어, 붉은 자주빛을 내면서 아이가 굉장히 이쁘더라고요. 그래갖고 제가 자구 두 아이를 저희가 입양시켜 와서 이렇게 한 아이는 요 삽목판에다가 이렇게 심었고요. 한 아이는 밭에다가 지금 심어 놓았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자리를 지금 잡게끔 이렇게 지지대, 저희 그 과일꽂이 같은 거죠. 그런 걸로 이렇게 마치 고정을 시켜 놨고요. 이 일 저일에 또 오늘도 바빴습니다. 그런데 제가 오늘 킵장에 오니까 제 아이들을 앞에다가 놨는데, 어, 이 앞에 놓은 아이들이 조금 두들레아가 그 문에 걸려 가지고 아이들이 몇 아이가 이렇게 목대가 꺾여 있고 잘려 있고 한 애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조금 아유 속상하기는 했는데, 제가 또 앞에다 놓은 거는 제 잘못이니까 어쩔 수가 없어서 이 아이들을 또 커팅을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이 아이들을 어떻게 해야 되나 좀 고민 좀 해보고 커팅을 할지 말지 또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이렇게 아로마 일했고요. 오늘 음, 이 일 저일 하는데 오늘은 정말 두서없이 이 일 했다 저 일 했다 했던 것 같아요. 어, 여러분들도 요즘 분갈이에 바쁘시지만 저도 이제 또 분갈이 마무리들 하고 또 분에다가 안착시키고 또 집 작은 거 옮기고 등등 일이 끝이 없는 다육맘인 것 같습니다. 어, 여러분들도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. 건강들 하시길 바랍니다. 좋은 주말 되세요. 감사합니다.